학교 소풍 같네요.
발도. 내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어. 베어주마!
명령을 상상해 본 적 있어? 친구도 고향도 두 번 다신 돌아오지 못하게 되는 것을.
나쁘지 않은 곳이네. 말 안 해도 알고.
어리석은 놈!
いい天気だね。
후, 도시가 붕괴되어 가는 것이 느껴져?
지정된 위치로 가겠다. 명령을 내려줘. 베어주마!
ん
이게 전부인가?
君たちには何の恨みもないけど、生きるとはこういうものさ。
내가 뭘 해결해줘야 하지?
살기를 감추지 못했군.
죄는 생명을
아이들의 비명소리가 들려?
살기를 감추지 못했군.
알겠다. 누구 날 묶어두지 못해. 내가 뭘 해결해줘야 하지?
명령을 음모를 실현시킨 자들이 웃고 있는데도 너는 눈치채지 못하고 있구나.
그림이라고요.
너희가 참회해야 할 상대는 이 검이 아니다.
지정된 위치로 가겠다. 저게 목표인가?
준비는 되어 있습니다. 네, 지금 그 탄식이 들리는 듯.
너희가 참회해야 할 상대는 이 검이 아니다.
드디어 내 차례인가?
명령을 도시가 붕괴되어 가는 것이 느껴져?
명령을 내려줘. 명령을 누구 날 묶어두지 못해.
나한테 지시하지 마.
너희가 참회해야 할 상대는 이 검이 아니다.
준비는 되어 있습니다.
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.
말 안 해도 알고 있어.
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.
살기를 감추지 못했군.
드디어 내 차례인가?
명령을 내려줘.
お前くらいの力で十分かな。
경고하지. 검에는 눈이 달려있지 않다.
그럼 이 먼 바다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봐.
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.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.
경고하지. 검에는 눈이 달려있지 않다.
알겠다. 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해.
공기도 육지도 너무 메말랐네.
이 힘, 부디 받아주세요.
경고하지. 검에는 눈이 달려있지 않다.
목표 확인. 금방
나르렴.
지정된 위치로 가겠다.
이게 너희들이 부려...
적게 베어주마!
ん
저항해봤자.
水木には何の恨みもないけど、生きるとはこういうものさ。
살기를 감추지 못했군. 너희가 참회해야 할 상대는 이 검이 아니다.
이 힘, 부디 받아주세요.
지정된 위치로 가겠다. 명령을 적게 베어주마! 연속 배기!
다치게 놔두진 않겠어요.
다치게 놔두진 않겠어요.
이게 너희들이 불의를 저지르는 이유인가?
명령을 내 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해.
여기에 서는 것이 나의 사명.
살기를 감추지 못했군.
나르렴.
후, 음모를 실현시킨 자들이 웃고 있는데도 너는 눈치채지 못하고 있구나.
지정 유언을 전해달라고 거절한다.
ん？水木には何の恨みもないけど、生きるとはこういうものさ。
너희가 참회해야 할 상대는
철저하게 베어주마!
그림야군.
상상해본 적 있어? 친구도 고향도 두 번 다신 돌아오지 못하게 되는 것을.
이 힘, 부디 받아주세요.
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. 빠르게 처리해야.
준비는 싫지 않는.
제가 지켜드릴게요.
저항해봤자 소용. 철저하게 베어주마!
명령을 내 도시가 붕괴되어 간 것이 느껴져?
유언을 전해달라.
나르렴.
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. 이게 전부인가? 드디어 내 차례인가? 알겠다.
명령을 도시가 붕괴되어 간 것이 느껴져?
나르렴.
너희가 참회
そろそろ終わりかな。
준비는 싫지 않는.
다치게 놔두진 않겠어요.
후, 상상해본 적 있어? 친구도 고향도 두 번 다신 돌아오지 못한.
너희가 참회해야 할 상대는 이 검이 아니다.
나르렴.
후, 도시가 붕괴되어 간 것이 느껴져?
이게 너희들이 불의를
나르렴.
네, 지금 그 탄식이 들리는 듯하군.
명령을 내려 아이들의 비명소리가 들려?
이
제가 지켜드릴게요.
そろそろ終わりかな。
이 힘, 부디 받아주세요.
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해.
너희가 참회해야 할 상대는 이
음모를 실현시킨 자들이 웃고 있는데도 너는 눈치채지 못하고 있구나.
눈이 부시지는 않을 거다.
제가 지켜드릴게요.
이게 너희들이 불의를 저지르는 이유인가?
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해.
나르렴.
후, 아이들의 비명소리가 들려?
너희가 참회해야 할 상대는 이 검이 아니다.
이 힘, 부디 받아주세요.
지금
そろそろ終わりかな。
살기를 감추지 못했군.
제가 지켜드릴게요.
이게 너희들이 불의를 저지르는 이유인가?
다치게 놔두진 않겠어요.
살기를 감추지 못했군.
네, 쉽지 않은
나르렴.
경고하지. 검에는 눈이 달려있지 않다.
이 힘, 부디 받아주세요.
終わったら何食べようかな。
이게 너희들이 불의를 저지르는 이유인가?
다치게 놔두진 않겠어요.
비가 온
경고하지. 검에는 눈이 달려있지 않다.
나르렴.
살기를 감추지 못했군.
다치게 놔두진 않겠어요.
경고하지. 검에는 눈이 달려있지 않다.
そろそろ終わり。
눈이 부시지는 않을 거다.
제가 지켜드릴게요.
너희가 참회해야 할 상대는 이 검이 아니다.
이 힘, 부디 받아주세요.
살기를 감추지 못했군.
이 힘, 부디 받아주세요.
비가 오네.
이게 너희들이 불의를 저지르는 이유인가?
이 힘, 부디 받아주세요.
이게 너희들이 불의를 저지르는 이유인?
そろそろ終わりかな。
다치게 놔두진 않겠어요.
이게 너희들이 불의를 저지르는 이유인가?
네, 싫지는 않은가.
제가 지켜드릴게요.
너희가 참회해야 할 상대는 이 검이 아니다.
난 그저 사람들이 살아갈 권리를 지키.